알고 보니 외국인 노동자들이 팔만 원 남짓한 가격에 넘긴다는 그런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으로 영국 옥스퍼드 저널과 미국 에스씨아이급 저널에 논문을 등재한 신동진 원장입니다. 제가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국내에 도입한 지 벌써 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줄기세포를 다루는 병원들이 주변에 많이 생겼는데요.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수술 비용적인 부분에 대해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같은 줄기세포 가슴 수술인데 여기는 가격이 어떤데 저기는 어떻다, 왜 이렇게 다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형물이나 지방이식보다 뭐가 더 다르길래 이리 가격 차이가 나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솔직히 대표 원장으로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기가 물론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병원을 비교할 때 빠질 수 없는 기준이 바로 이 수술 비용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솔직하게 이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백화점에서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으로 팔리는 가방이 알고 보니 외국인 노동자들이 허름한 공장에서 만들면서 팔만 원 남짓한 가격에 넘긴다는 그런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장인이 한 땀 한 땀 제품을 만들었다는 이미지와는 전혀 다르게 장인도 없었고 좋은 원재료도 없었고 단지 외국인 노동자가 만든 원가 팔만 원짜리 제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에 엄청난 배신감이 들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명품이 명품으로 인정을 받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명품백 이야기를 했냐면, 수술을 하는 것도 장인이 명품을 만들어내는 것과 비슷하게 섬세하고도 끈질긴 노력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교육을 받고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의사 한 사람의 손끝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어야 하는 거죠. 성형수술은 미용적인 목적이기도 하지만 내 몸을 변화시키는 의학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절대 비슷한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또 몇몇 병원에서는 공장형 병원이라든지 대리수술과 같은 정말 원가 팔만 원짜리 명품백 같은 일이 이런 의학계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의사로서 그 뉴스를 보면 저도 화가 많이 나는데요. 실제로 그런 병원에서 부작용이 발생한 환자분들은 그 후유증이 얼마나 갈지 감히 상상하기도 힘이 듭니다. 제가 처음 줄기세포 성형술을 우리나라에 도입하기 전에는 저도 보형물 수술, 지방이식 수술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줄기세포를 도입하게 된 이유가 바로 안전이거든요. 보형물 수술할 때는 수술이 끝나도 환자분들께서 회복이 되실 때까지 안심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이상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어서 말이죠.
아무래도 보형물은 외부 물질을 넣는 것이다 보니 구형구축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이 구형구축은 면역학적인 문제여서 수술이 잘 되어도 구형구축이 생길지 안 생길지를 알 수가 없죠. 그런 불안감을 가지고 수술을 진행할 수가 없어 지방이식을 해보았지만 기존의 지방이식은 생착률이 낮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낮은 생착률 때문에 원한 만큼의 볼륨이 생성되지 않거나 지방괴사가 다량으로 발생해 석회화라든지 오일 낭종과 같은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차, 삼 차 수술을 염두에 두고 수술을 진행했었는데요. 수술이 반복되면 우리 몸에 그만큼 부담이 될 뿐더러 부작용이 생길 확률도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의 수술만으로 원하는 만큼의 볼륨감을 얻고 부작용의 위험도 줄이기 위해 줄기세포 가슴 성형 수술을 국내 최초로 도입해서 지금까지 줄기세포를 이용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지방이식 수술과는 달리 생착률이 높아 원하는 조건만 맞는다면 원하는 만큼의 볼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생착이 잘 되기 위해서는 저희 병원이 팔천 건 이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체 개발한 특별한 프로토콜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착률을 높일 수 있는 프로토콜을 갖춘 병원이 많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질이 좋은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가의 장비와 인력이 필요한 일인데다가 양질의 줄기세포를 추출하기 위해서는 높은 품질의 효소와 소모품이 필요합니다. 특히 장비와 인력이 정말 중요한데요. 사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지방의 질과 흡입할 수 있는 지방의 양이 다 제각각입니다. 따라서 좋은 장비를 여러 대 갖추고 있다는 것은 지방의 특징에 따라 적재적소에 알맞게 양질의 줄기세포를 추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한 가지 장비만을 가지고 줄기세포를 추출하면 어떤 사람은 양질의 많은 줄기세포를 추출할 수 있지만 장비와 맞지 않는 체질인 사람에게는 좋은 결과를 얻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생착률에 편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거의 십여 가지가 넘는 고가의 전문 장비를 갖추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아까 명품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몇 년이 넘게 교육을 받고 가방만 십 년 이상 만든 장인이 직접 만든 가방과 아무런 기술이 없는 사람이 안전장치도 없는 공장에서 기계로 만든 가방은 아무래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자만이 명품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죠. 분명 그만큼 품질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의 인건비가 필요합니다.
에스씨 삼공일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연구원은 모두 현재 분야에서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갖춘 줄기세포 장인들입니다. 단순히 줄기세포를 기계적으로 추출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줄기세포 분야를 연구하는 진짜 연구원들이죠. 이렇게 장비와 인력 그리고 모든 면에서 줄기세포를 제대로 추출할 수 있는 병원이 국내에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돈이 많이 드는 일이고 그만큼 노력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처럼 줄기세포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도 그리 많지가 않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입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연구를 해야 생착률을 일 퍼센트라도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건 그만큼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뜻이고 한 번의 수술만으로도 원하는 볼륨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제가 쓴 논문이나 그동안 저희 병원이 걸어온 길을 보면 처음부터 평균 칠십칠 퍼센트의 생착률을 보인 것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평균 생착률이 이렇게 올라간 것이고 이 결과를 논문으로 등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생착률을 일 퍼센트라도 올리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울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성형수술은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위한 것이지만 여러분의 신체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전이라는 측면에서 꼼꼼히 따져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수술을 결정하실 때는 첫째, 안전한 재료를 사용하는지, 둘째, 그만큼의 기술력과 환경을 갖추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눈에 보이는 통계 자료나 공신력 있는 자료를 가지고 설명하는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